성민이와 주연이는 짝이 되어서 토요일에 학교에서 만났다. 만나서 주연이와 성민이는 네 가지 코스를 정한 후 택시를 탔다. 그때 주연이가 말했다.
성민아, 우리가 첫 번째로 갈 사과 테마파크는 어떤 곳이야?
성민이가 말했다.
어, 사과에 대한 지식도, 지식도 쌓고 사과 피자 등을 만들 수 있어.
아, 아, 그렇구나.
주연이가 다시 말했다. 어느덧 목적지에 도착했다. 한 직원분이 나와 계셨다. 우리는 내려서 거창 사과 테마파크에서 사진을 찍고 사과의 오감을 느끼며 음식도 만들어 먹고 워크북에 체험한 느낌을 적었다. 우리는 나와서 다시 택시를 타고 목적지로 향했다. 다음 목적지로 향하는데 이십사 분이 걸렸다. 그동안 성민이와 주연이는 이 코스를 짜기 잘했다면서 다음 목적지에 도착했다. 거창문화목재체험관이었다. 먼저 둘러본 다음 뭘 만들지 고민하다가 연필꽂이를 만들었다.
아, 날렸어.
거창문화목재체험관이었다. 먼저 둘러본 다음 뭘 만들지 고민하다가 연필꽂이를 만들었다. 그리고 사진을 찍고 내려가는데 선현이와 소혜가 보였다. 소혜가 말했다.
어, 저기 성민이와 주연이 아니야?
선현이가 말했다. 어, 그러네. 신기하다. 그때 성민이가 말했다.
너희가 왜 여기에 있어?
소혜가 말했다.
아, 우리도 숙제로 왔지. 그럼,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단체 사진을 찍고 갔다. 단체 사진을 찍고 갔다. 성민이와 주연이는 다시 택시를 타 세 번째 목적지로 갔다. 그동안 끝말잇기를 했다.
사자.
자장가.
잠시 후
식탁.
성민이가 할 차례에 말했다.
어, 한옥마을.
뭐라고? 갑자기 왜 한옥마을이 나라, 어, 나와 어쨌든 너가 졌어. 딱밤 맞아.
주연이가 말을 했다.
성민아, 여기는 어디야?
어,
성민아, 왜 그래? 빨리 말해.
음, 여기는 황소전도 한옥마을이야. 여기는 다섯 가지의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소문이 있어.
아, 고마워.
성민이와 주연이는 사진도 찍고 마지막으로 월성우주 창의과학관에 갔다.
성민아, 태양댐 정말 재밌는 곳인 것 같아. 성민아, 그럼 이제 창동초등학교로 가자. 오늘, 오늘 하루는 정말 재밌었어.
맞아.
원래.